꽤 그 높게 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에이엠이나 에이엠씨에서 좋은 성적을 가져오는 거를. 그리고 실제로 제 주변 애들도 에이엠씨랑 에이엠이 잘하면 좋은 데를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.
갑시다.
어우.
아, 지금 AMC 십이 수업 네, 어떤지 보러 가시죠.
네.
지금 AMC 십이 수업 듣고 계신 두 학생 맞을까요?
네, 맞아요.
어, 자기소개 간단하게 이름과 부탁드려요.
저는 유에스아이에스 다니고 있는 십일 학년 김준연이고요.
뭐 좋아해? 주로 뭐 먹어?
아,
커피 좋아해요, 커피. 근데 실제 공부할 때도 커피 마시면서 좀 아니면 그냥 오늘 사주니까 먹는 거야?
아니요, 그냥
평소에도 먹어?
사주는 거니까 드시는 건.
아, 평소에 잘 안 먹어?
네.
어. 근데 딱 봐도 미국처럼 생겼어.
네. 네. 아, 제가요?
어, 정말 교포 같은 느낌이야.
감사합니다.
어. 지금 그럼 <clears throat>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는 거야?
네, 맞아요.
쓰리 국제학교?
저희 유에스아이에스 건너편에 있는 거 있거든요. 여기 근처에.
강남역, 강남역 근처에.
네, 강남역 근처에.
음. 그럼 어떤 계기로 국제학교를 좀 다니게 됐어?
저는 유학 준비하려고 이제 대학 가려고 하니까 한국에서 국제학교 있다가 대학 가려고 하는 거죠.
음, 몇, 그, 몇 살 때부터 유학을 준비했어? 그 생각을 했어? 미, 그러니까 미국 유학을 준비하는 거잖아.
일단 제 형이 보딩 스쿨을 갔거든요.
아, 보딩 스쿨.
그래서 저 따라서 가게 된 것.
그렇게 해서 어, 에이엠씨를 준비하게 된 계기도
그쵸. 대학 가기 위해서 포폴 중에 하나로 하려는 거니까요. 에이엠씨랑 에이엠이랑.
에이엠씨랑 에이아이엠이 경력이 있으면 미국 대학 진학에 어느 정도 도움이 돼?
뭐 아직 저는 입시를 하고 있으니까.
음.
근데 남들한테 들어본 걸로는 어, 꽤 그 높게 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에이엠이나 에이엠씨에서 좋은 성적을 가져오는 거를. 그리고 실제로 제 주변 애들도 에이엠씨랑 에이엠이 잘하면 좋은 데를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.
지금 그렇게 해서 AMC 십이 수업 어, 몇 개월 정도 들었어?
한 두 달 정도 했어요.
지금 AMC 파트가 algebra, geometry, number theory, 조합 및 확률, 크게 보면 네 가지. 수업별로 어때?
일단 아직 모든 걸 다 커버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선생님이랑 했던 거는 확률? 확률 그거랑 그리고 에이엠지엠이라는 걸 조금 했어요. 근데 확실히 좀 직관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잘 푸는지가 빨리 익혀지는 것 같아요.
오.
왜냐하면 이게 수학 문제라는 게 이걸 이해하고 풀려면 시간이 엄청 걸리거든요. 그리고 실 개념을 다 진짜로 자기가 안다라고 파악할 정도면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거를 좀 빠릿빠릿하게 잘 배운 것 같아요.
개념, 음, 물론 개념 수업도 있겠지만 확실히 문제풀이의 노하우.
그쵸?
아, 그럼 국제학교를 중학교 때부터, 중학교 때 그럼 한국 수학을 경험해 본 적이 있어?
중학교 때부터. 네. 있죠.
한국 수학과 AMC 수학 차이점 어떤 게 있어?
초등학교 때. 에이엠씨 수학은 좀 더 수수께끼 푸는 것 같거든요. 살짝 퍼즐 같은 거 맞추는 것 같고, 제가 좀 어려운 거를 안 해서 그런 걸지도 모르는데 옛날에 수학의 정석이라는 거 좀 풀었거든요.
음, 음.
에이엠씨나 에이엠이 문제 풀 때보다는 크리에이티브하게 생각하는 걸 좀 덜 했던 것 같아요.
음, 확실히 AMC, 에이아이엠이는 조금 더 문제들이 creative하고, 음, 그런데 한국 수학은 조금 정해진 틀이 좀 있는 느낌?
네.
AMC 지금 칠십오 분 안에 이십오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.
네.
모의고사를 치러본 적 있어?
아니요, 아직 모의고사 치러본 적 없어요.
어, 어때? 자신 있어?
완전히 못 풀겠다? 막 이 정도는 아니요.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만 더 연습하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에이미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
음, 그럼 그렇게 해서 수상 경력을 다 받고 최종 어, 미국의 어느 학교, 어느 전공 계열을 진학하고 싶어?
저는 콜롬비아에서 비주얼 아트 하고 싶거든요. 아무래도 name value가 있는 좋은 학교를 들어가려면 academic한 거는 기본적으로 받쳐지고서는 아트를 하든 뭘 하든 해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쨌든 아트를 하려 하더라도 기본 그런 교과 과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그 다음에 아트를 할 수가 있다고 본인이 생각을 하고요.
네. 그냥 대학을 일단 아이비라는 거 자체를 들어가기가 힘들잖아요.
그,
근데 아이비에서 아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 일단 기본적인 그 academic 능력이 없으면 아트를 잘한다고 해도 별로 들어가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당연하죠. 아카데믹과 아트 둘 다 잘 되는 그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
네.
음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